네, 이제 이 빨간색 실로 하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을 이렇게 두 번을 감아서요. 매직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매직링 이렇게 해주시고요. 사슬을 하나를 해서 이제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매직링 안에다가요, 짧은뜨기를 총 일곱 번을 넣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마지막 일곱. 네, 이렇게 일곱 개까지 해주시고요. 이제 요거를 뒤집어서 여기에서 아랫가닥을, 요 아랫가닥에 있는 요 실, 요 아랫가닥, 네, 요 실입니다. 요 실을 이제 당겨주세요. 아랫가닥 실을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제 요 실을 또 당겨서 이렇게 매직링을 조여줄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요, 여기에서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랑 사슬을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자, 이제 여기에서요, 다음 단 바로 이어서 뜰게요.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요, 같은 자리에다가 코 늘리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코 늘리기 이제 두 번 여기에다가 짧은뜨기를 두 개씩 같은 자리에다가 넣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두 개씩 계속 넣어주세요. 다섯, 여섯 번째입니다. 코늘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늘림 일곱 번째. 네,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요, 첫 번째 코에다가 여기에다가 빼뜨기 후 사슬 하나를 올려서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부터요, 이제 하트 모양을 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하트 모양 주는 작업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 먼저요, 이제 여기 첫 번째 코에 하지 않고요, 두 번째 코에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여기 지금 첫 번째 코가 아니라 두 번째 여기에요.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여기에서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에다가 긴뜨기 하나를 하고요. 또 같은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하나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코에는요. 그리고 이제 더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하나랑 그리고 같은 자리에 긴뜨기 하나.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요. 이제 긴뜨기를 각자 코에 하나씩 두 번을 할게요. 각자 코마다 하나씩 넣는 걸 두 번을 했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요. 다음 코는 짧은뜨기 하나만 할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같은 자리에다가요. 짧은뜨기 이제 다음 코로 넘어가서 다음 코에서 같은 자리에 넣어서 작업하는 거예요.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긴뜨기 하나, 그리고 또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이래서 세 코를 한 코에다가 다 넣어서 작업을 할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요. 이제 여기에서 어떤 작업을 이제 반대 순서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짧은뜨기 하나 넣고 긴뜨기 또 하나씩 두 번 한 코 넣고 그 다음 칸에 또 긴뜨기 하나 넣고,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다음 코에 긴뜨기 하나랑 한길 긴뜨기 하나를 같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요. 다음 코는 여기에서 한길 긴뜨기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제 또 다음 코 작업할게요. 여기에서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한길 긴뜨기 하나 하시고 같은 자리에다가 긴뜨기 하나를 넣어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처음에 했던 빼뜨기 자리 있습니다. 여기 빼뜨기 코 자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마찬가지로 빼뜨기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실을 길게 늘어뜨려서 끊어주시면 끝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팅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모양을 하트 모양이 됐는지 한번 이렇게 살짝 만져서 네, 이렇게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요. 이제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마무리를 해주실 때요. 여기에 지금 빼뜨기 한 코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줬잖아요. 여기 같은 자리에 또 빼뜨기 코 한 곳에다가 여기다가 돗바늘을 넣어서 마무리를 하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똑같은 자리에다가 또 이렇게 넣어서 돗바늘로 이렇게 뒤에 이렇게 빼주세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뒤에 쭉 빼주시면은 이렇게 하트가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뒤에는요, 그냥 평범하게, 그냥 편하게 묶어주셔도 됩니다. 왜냐면 이제 글루건으로 여기 부착을 할 거기 때문에요. 그냥 간단하게 묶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묶어주시고 난 다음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또 네, 실을 여기 정리를 하듯이 잘라줄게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하트가 귀엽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하트가 완성되었고, 이제 요거를 여기 팬더에다가 부착하는 거랑요, 그리고 고리 거는 거, 그리고 포장하는 것까지 이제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트를 요거 부착을 하고, 그리고 오링을 걸어서 만든 다음에요, 이렇게 헤더택으로 포장하는 것까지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 하트를요, 이렇게 겉에다가요, 이렇게 글루건을 이렇게 쭉 짜주시고, 이렇게 글루건도 하트 하트하게 이렇게 떠주세요. 해주세요. 떠주세요. 네. <laughs> 짜주세요. 네. 지금 글루건이 조금, 네, 상태가 그렇긴 하지만, 네, 한 칠, 팔 년 동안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요, 이렇게 좀 많이 짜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가운데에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여기에다가 살짝 눌러주시고, 이렇게 위아래를 펴서 꾹꾹꾹 이렇게 눌러서 해줄게요. 자, 벌써 부착이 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하트가 정말 귀엽게 달린 걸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오링을 걸어서 이제 할 건데요. 자, 여기 오링을 여기에다가 걸어서 네, 여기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짠, 이렇게 고리를 여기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으시면은 이제 인형이 절대 떨어지지가 않으실 거예요. 이게 무게가 이게 있어도 튼-, 우리 키링이 튼튼하기 때문에 안 떨어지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엽게 또 판다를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이제 포장하는 것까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트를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헤더택이랑 그리고 헤더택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포장지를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더택만 결제해 주시면 헤더택이랑 포장지가 같이 오게 됩니다. 자, 이제 여-, 여기에서요, 요거 포장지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을 먼저 넣어서요. 이게 스탠드 포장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넣어서 바닥을 평평하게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펴주시고 난 다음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거를 빼서 이제 이 자리에다가 똑같이 팬더를 귀엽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다가 이렇게 해줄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귀엽게 자리를 이렇게 잡게 됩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요. 이제 여기 좀 바람을 살짝 빼서 한 요 정도 이렇게 텀을 두고 여기에서 이제 요거 택을 떼서 부착을 해줄게요. 여기에서 한 요쯤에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부착을 해줄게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요. 여기에서 이제 헤더 택을 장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이 딱 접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뒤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요. 자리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스테이플러로 해주시면 됩니다. 스테이플러 여기 꺼내서 여기다가 딸깍 해주시면 끝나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예쁘게 이렇게 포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판다가 정말 귀엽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뚱바오 캐릭터를요, 예뻐해 주셔서 그리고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도안과 새로운 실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